네, 오늘 신랑 김성현 군과 신부 이현희 양의 뜻깊은 결혼 축하를 위하여 바쁘신 가운데에서도 참여해 주신 하객 여러분에게 신랑 신부와 양가를 대신하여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100세 시대 그러는데 100세 시대가 아니라 120세 시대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는 특별한 일이 없는 한 120세 이상을 살게 될 겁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도 물론 120세 이상을 사시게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90년 이상을 해로 해야 돼요. 거의 1세기 이상을 함께 산다는 것이 쉽고도 어렵죠. 그래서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을 위한 369 운동의 생활화를 실천하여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첫째 3은 상대를 인정하라, 존중하라 이런 의미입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토마스 하리스 박사는 I'm okay, you are okay라는 책자를 저술하였는데 단행본으로 500만 부 이상이 팔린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여기서 토마스 하리스 박사는 인생 태도 중에서 I'm okay, you are okay 태도를 지닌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okay라는 것은 좋다, 옳다 이런 의미입니다. 항상 상대에 대해서 당신 참 좋아, 옳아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I'm okay, you are okay를 적어도 하루 3번 이상 반복해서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좋고 당신도 좋아요 이런 뜻이죠. 자, 주례가 I'm okay 하면은 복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 살짝 마주보면서 you are okay라고 화답 부탁드리겠습니다. I'm okay, you are okay. 아주 잘하셨어요. 자, 그럼 우리 하객 여러분께서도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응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례가 I'm okay 하면은 하객 여러분께서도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you are okay로 화답 부탁드리겠습니다. I'm okay. You are okay. 아이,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아주 멋진 축하 내지는 응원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다음에 두 번째 6입니다. 6은 항상 칭찬하라입니다. 칭찬하라에 대해서는 여러분 모두가 잘 알고 계시겠죠. 미국의 켄 블랜차드 교수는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라는 책을 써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됐습니다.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칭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사람은 날아다니죠.
이거는 아는 게 아니라 실천하는 게 중요합니다. 하루 6번 이상을 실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칭찬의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름다워요. 아, 좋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신부가 신랑에게 한번 칭찬의 말을 부탁하겠습니다. 아주 멋져요. 아주 좋습니다. 이것을 하루에 6번 이상 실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구는 다른 게 아닙니다. 기적의 단어예요, 이것은. 이거를 실천하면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대단히 경이로운 기적의 단어입니다. 이건 뭐냐면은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겁니다. 이걸 입에 달고 사셔야 돼요. 9번이 아니라 90번도 좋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항상 작은 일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를 달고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두 분은 앞으로 90년 이상 120세까지 아주 건강하고 행복한 멋진 삶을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부모에게 효도하라, 효도하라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효도해야 됩니까? 앞으로 두 사람만 열심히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에요? 효도하라는 말은 많이 들었지만은 왜 효도해야 되는지는 몰라요. 효도하면요, 두 분이 하늘에 큰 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효도하셔야 돼요. 공자께서는 만행의 근본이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만복의 근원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쉽고도 어렵습니다. 멀지 않아서 두 분은 아주 예쁜 신부 닮은 공주나 신랑 닮은 아주 건강한 아들을 보게 될 겁니다. 나중에 아들도 한번 낳아보세요. 어떤가. 너무너무 이뻐요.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식한테 주는 사랑과 정성의 10%만 부모님께 효도하시면은 이 효자되는 지름길입니다. 10%만 신경 쓰시면 돼요. 제 말이 맞다고 생각하시면 하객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례가 박수 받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린 게 아닙니다. 우리 두 분 아무쪼록 부모님께 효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앞으로 100년 동안 행복하고 멋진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주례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